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인간이 아트박스에 들어가게 되면 어, 저거 에스엔에스에서 봤던 꿀템인데 하고 살려고 딱 들었는데 뭔가 필이 안 와. 그래서 다시 내려놔. 근데 딱 뒤를 도는 순간 아, 나한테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격표를 딱 보는 순간 아, 이 가격을 좀 가성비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결국에는 안 사고 집에 와. 다음날에 학교를 갔는데 친구가 샀어, 그걸 또. 근데 그 친구가 또 인싸가 됐어. 나도 그래가지고 학교 끝나는 순간 바로 달려가가지고 친구 따라서 똑같이 샀는데 한 번밖에 안 쓰고 후회하게 되는 그런 애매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꾹티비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바로 특이하지만 애매한 아트박스 아이템들입니다. 오늘 특이하지만 살까 말까 고민되는 엄청난 애매한 아트박스 아이템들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아주 낱낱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하지만 애매한 아트박스 아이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첫 번째로는 가습기입니다. 아, 이제 가을 날씨가 정말 돼버렸죠. 아니, 오늘은 또 엄청 덥더라고요. 덥다가 추웠다 추웠다가 추웠다가 날씨부터 애매해. 아무튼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날씨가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습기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계실 텐데 아트박스에서도 이렇게 아주 미니미하고 아주 귀여운 가습기를 팔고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기초 가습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너무 깜찍한 방구 가습기. 자, 둘 다 한번 바로 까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가습기가 나왔습니다. 뭔가 장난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일단은 증기기관차들이 사실 위에서 연기가 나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여기서 가습기 연기가 이런 식으로 나는 것 같아요. 뒤쪽에는 유에스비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온오프 버튼과 잭 구멍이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하네요. 잠깐만. 아, 여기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필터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리필용 필터가 이런 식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다가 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넣어주고 닫아주고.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응? 음, 왜 안 나와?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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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은 사실 침대 옆이나 아니면은 공부하는 책상 옆, 오래 있지만 건조하기 쉬운 부분이죠. 어, 그런 데다가 딱 설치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짱구. 요거 좀 기대되거든요. 오, 너무 귀엽죠? 어, 여기 아주 귀여운 짱구와 그 다음에 짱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주 귀여운 흰둥이까지. 어, 요 위쪽에 요 가운데에서 이제 분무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온오프 버튼은 여기에 있네요. 물은 어디다 넣는 거야? 오, 물은 여기다가 넣는 건가 봐요. 자, 한 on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아, 이게 처음에 안 나왔던 이유가 있겠다. 아, 그러네. 필터에 이제 물이 조금 머금어져. 오, 나온다, 나온다! 오, 그래, 물을 좀 머금어야 얘가 이제 뿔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했네요. 분무 양이 괜춘찮합니다. 과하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laughs> 너무 귀엽죠? 이 기차 가습기가 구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고, 짱구 가습기가 한 삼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삼만 원이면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아, 오늘 컨텐츠가 특이하지만 애매한 아트박스 아이템이었지. <laughs> 아... 자, 다음으로는 무선조종 생쥐입니다. 요즘에 이 꾹티비가 조금 바빠가지고 꾹냥이 꾹순이한테 조금 잘 못 놀아줬거든요. 그래서 꾹냥이 꾹순이를 이제 조금 즐겁게 해주고 싶어서 구입을 해왔고요. 어이, 뭐야! 어, 일단 크기 자체는 약간 토실토실한 햄스터 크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이게 아주 귀여운 깜찍한 귀도 이런 식으로 달려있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컨트롤러가 치즈로다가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건전지를 넣어줬고요. 이게 on off 버튼으로 탁 키면, 오, 불 들어왔어. 자, 이거 이제 누르면 되는 건가? 와우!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와우! 아니, 이거 팽이보다도 더 빨리 도는 것 같은데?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궁극기까지. 자, 요거는 직접 꾹순이 꾹냥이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꾹순이 꾹냥이는 좋아하겠죠? 내가 사준 거니까. <laughs> 꾹냥이 꾹순이.
아빠가 재밌는 거 구해왔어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왔어요, 콩냥이 씨.
어머, 그게 뭐예요? 어?
무서워요? 웃겨.
궁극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laughs> 귀여워.
일로와. 이거, 이게 재밌는 거예요. 저기요. 자, 다음으로는 특이한 학용품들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특이하지만 조금 애매한 학용품 펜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진짜 신기해요. 오, 저격총 펜이죠. 앞을 딱 열어주면 오, 이런 식으로 펜이 나오게 되죠. 있어. 오, 스코프 진짜로 또 <laughs> 좋아하는 짝꿍한테 이렇게 뭔가 딱 난 널 찐콩하겠어. 저격을 딱 하는 거죠, 수업 시간에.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사기 볼펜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피를 약간 좀 뽑은 듯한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볼펜 심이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실망한 부분이 어, 이게 실제로 주사기처럼 작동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모양만 좀 주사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펀치 펜입니다. 약간 장난칠 때 좋을 수 있는 그런 펜인 것 같아요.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어, 볼펜, 진짜 볼펜이에요. 여기 버튼을 딱 눌러주게 되면 와우! 뭔가 이거 봐봐. 여기 여기 봐보라고. 여기.
이 펀치 부분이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로 돼 있어서 아프진 않지만 뭔가 기분이 굉장히 나쁜 그런 장난 펀치핀이네요. 한번 맞아볼까요? 하나, 둘, 셋. 굉장히 불쾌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광 몽둥이입니다. 우와, 난 이렇게 큰 형광펜은 처음 봤어. 크기가 엄청납니다. 어, 이거 그럼 심지가 엄청 큰 거야? 에이, 이거 뭐야? 이 심지 두께가 엄청나게 큰데? 아, 책 읽어야 되겠다. 중요한 부분은 항상 줄치면서 읽어야 된다고. 음, 요 부분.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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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와, 많이 나와. 됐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요 정도 줄쳤으면 됐지 뭐. 이거 합성 같아. 다음으로는 루페루퍼 후퍼입니다. 오, 요 친구는 이제 fidget spinner인데, 오, 일단 구성품이 요 fidget 안으로 돌릴 수가 있는 요 고무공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로 이제 돌리는 건가 봐요. 아, 요게 초보자 그립이 써져 있네. 공을 요런 식으로 이제 떨어뜨리지 않고 이제 굴리는 건가 봐요. 뭐 이런 건 쉽지. 어, 이렇게. 오, 됐다. 오, 물었어, 물었어. 공 안 빠져. 아, 쉽네. 어, 이거는 뭔가 그 팔뚝 부분이 약간 운동이 됩니다. 아, 고급 기술이 있었네. 어, 이걸 돌리다가 요 가운데다가 이걸 공을 넣는 거야. 잘 보세요. 한 번에 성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싹. 이게 된다고? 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샥. 봤죠? 오! 진짜 고급 기술이었다. 몇 바퀴 돌리고 나서 알아서 들어가게. 오! 두 번 연속 바로 성공하는 거. <laughs> 재밌구만. 자, 다음으로는 is 먹거리입니다. 오, 나는 이거는 좀 처음 알았어요. 아트박스에서 먹거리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정도를 구매해왔는데, 일단 짱구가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 맥주 한 잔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뜯어서 한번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야? 어, 뭐 가루 같은 거 하나랑 이렇게 맥주잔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자, 백 밀리리터까지 물을 넣어주시고요. 어우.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다가 요 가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오오오! 맥주에 탄산이 있잖아요. 탄산 거품이 이제 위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오, 일단 냄새는 어, 침이 한껏 나오는 사과 냄새가 나고 있어요. 오, 거품 올라온다! 야, 이건 진짜 맥주 아니야 이거? 와, 이런 식으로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애매하긴 하네요. 심심한 맛이에요. 뭐라 하냐면 사과 주스 있죠? 거기다가 물을 한 백 밀리리터를 더 타! 그럼 약간 조금 심심해질 거 아니에요? 그런 맛입니다. 자, 그리고 뱅글뱅글 돌아가는 아이스크림 모양입니다. 와, 아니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해놓긴 해놨다. 근데 만져보면은 굉장히 딱딱합니다. 아, 이 버튼 있죠? 버튼을 싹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sprinkle이 나온대요. 아, 이런 식으로. 어머 어머 이쁘라. 요 버튼이 하나가 달려있거든요? 아! 이게 원래 사탕을 먹을 때 뱅글뱅글 돌려서 먹잖아요. 근데 요거는 요 버튼만 눌러주면 알아서 돌아가기 때문에 음, 요런 느낌이구나. 근데 중요한 거는 사탕이 별로 맛이 없다. 달달함이 좀 부족한 요구르트 맛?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렇게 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안 돌아가. 우와. 요거는 조금 애매하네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소화기 스프레이라고 합니다. 와, 생긴 거 봐. 너무나 새빨갛게 생겼습니다. 이거 안전 클립 제거해야 되는구나. 오, 오, 누르면 여기서 나오는 건가 봐요. 먹어볼게요. 아! 아! 아우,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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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자, 마지막으로 운명의 저금통입니다. 짜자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돌기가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다 동전을 딱 넣었을 때 이게 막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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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들어가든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든가 운명을 실험하는 저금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구역을 이제 정해줄 스티커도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쪽에 들어가면은 저축을 하는 거고 이쪽에 들어가면은 그냥 쓰는 날인 겁니다. 백 원짜리 한번 넣어볼게요. 아, Flex! 요 돈은 이제 써도 되는 돈인 거죠. 아, 이번에는 세이브. 이거 좀 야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오늘 flex를 뽑고 싶다 그러면 약간 이게 첫 번째 돌기에 딱 튕겨서 이쪽으로 가야 이게 flex로 갈 확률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flex 쪽으로 딱 하면 봤죠? Flex 쪽으로 들어가죠. 자, 오늘은 좀 저장하고 싶은 날이다. 저장 쪽으로 하면 <laughs> 이 메커니즘 완벽하게 이해했는데요? 자, 저장하고 싶다? 오늘 flex 하고 싶다? 바로 버그 찾아버리는 꾹티비 클래스. 짜란!
구독, 좋아요, 찡긋.
아, 오늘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은데, 아, 오늘 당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이 통장에 들어가면 오늘 이 돈으로 아이스크림 사 먹자. 저축으로 들어가면 어쩔 수 없이 모으는 거고 그 운명에 맡기자. 오케이! 통장에 들어갔구만. 오늘은 아이스크림 아주 맛있게 먹어야죠. 아, 오늘은 과자 너무 먹고 싶은데, 아, 아 저금통 이제 돈 그만 써야 되는데. 통장에 들어가면 오늘 과자 사 먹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운명에 맡기자. Flex지, 인생은 flex지. <laughs> 과자 사 먹으러 가야지.